안녕하십니까, 오프로입니다. 이번 차량은 지브이칠십 페이스리프트 모델입니다. 이번 고객분은 저희 매장에 두 번째 방문을 해주셨어요. 이천이십이 년도 사월 이십이일 날 이 똑같은 차량, 그때 당시에는 지브이칠십 이 점 오 모델, 그 모델의 외장 색상이 녹색 계열이었거든요. 그때 당시 전면 브이케이, 측면 케이 공오 이렇게 시공을 받으시고 가셨는데 이번에도 또 재방문해 주셨어요. 이번에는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로 차량이 현재는 삼 점 오 풀옵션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이 점 오 씨씨가 조금 출력이 약하다고 느끼셔가지고 이번에는 삼 점 오 모델을 구매를 하셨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때 당시에 제가 이십이 년도 이 고객분이 오셨을 때 기억하고 있던 게 뭐냐면, 젊은 고객분이시거든요. 연령층이 좀 젊으신 분이셨는데 할머니께서 지브이칠십을 현금으로 차량을 사주셨다고, 할머니의 선물을 받으셨다고 이렇게 저한테 말씀하셨어요. 그러니까 이번에도 제가 여쭤봤어요. 그러시면 이번에도 할머니 분께서 또 선물을 해주셨냐 물어보니까 맞다. 저는 그 말을 들었을 때 <laughs> 너무 부럽더라고요. 너무너무 부러워. 이번에도 동일하게 브이쿨 썬팅 전면 브이케이 삼십, 현재 지역 프로모션 중이라서, 마침 지역 프로모션 중이라서 고객분이 사장님 그러시면 이번에도 지난번처럼 전면 브이케이 측면 K 색상 농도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셔서 측면도 K 시리즈 케이 공오 모델, 이십이 년도 지브이칠십와 똑같은 케이 공오 모델로 시공을 진행해 놨고요. 뭐 열선 유리도 동일하십니다. 케이 공오. 차량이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뭐 외적으로는 많이 변한 것 같지는 않은데 실내를 보면 좀 많이 변했더라고요. 그리고 외적으로 본다 그러면 전조등, 이 전조등이 바뀌었죠. 제네시스 지 나인틴, 지 구십에 들어가는 이 엘이디 픽셀로 되는 이 전조등이 바뀌었죠. 그리고 범퍼, 앞범퍼 디자인이 좀 변경이 되고, 근데 페리 버전이 더 예쁜 것 같아요. 뭐 그릴망도 이 모양 패턴 이런 게 좀 많이 바뀌었죠. 이중 그릴로 되면서 패턴도 많이 바뀌고 더 예뻐진 모습인데, 실내가 압권이죠. 실내가 많이 좀 스마트하게 좀 바뀌었다고 해야 될까? 실내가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추가적으로 피피에프를 시공을 해드렸어요. 서비스 상품으로. 그런데 고객분께서 차량을 계약을 할 때 현대 기아에서 시공해주는 순정 피피에프라고 이야기를 해요. 그 상품을 사십오만 원인가 추가 결제를 더 한 다음에 시공을 지금 현재 받아놓은 상태거든요. 근데 고객분도 계약할 당시 대부분 저희들이 뭐 현대 기아차를 계약을 한다 그러면 카탈로그 사진상으로만 글로써 이렇게 표현이 돼서 실제 차량을 못 보고 시-, 그 계약을 하는 경우 많잖아요. 네, 고객분도 피피에프를 추가로 옵션을 넣으면서 좀 많은 기대를 하셨대요. 그런데 실상 차량에서 나오면 보면 이 피피에프 패턴이 영상에는 잘 안 나타나실 건데, 이 부위 제 손가락 따라가면 이렇게 이게 사이드 부위하고 여기 하단 부위, 그리고 이렇게 쪽, 그 다음에 휠하우스 쪽 이 부위까지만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게 통으로 시공되는 게 아니에요. 저도 현대기아 피피에프 시공점으로 되어 있거든요. 등록이 되어 있는데 저기 패턴, 컴퓨터 프로그램상의 패턴을 보면 다 부분적으로 어, 정확한 사이즈 치수가 한 이 밀리미터 정도, 한 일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 정도 짧게 이렇게 시공이 돼요. 이런데 보면 치수가 여기까지 들어간 게 아니고 한 이 밀리미터, 일 밀리미터 정도 좀 작게, 이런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작게 시공이 되거든요. 근데 옵션으로 다 선택한 상품이라서 제가 피피에프를 추가적으로 시공해 드리는데 해드릴 게 별로 없었어요. 그리고 사이드 미러 보시면 이 사이드 미러도 이 통으로 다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절개 라인이 좀 보이실 거예요. 이런 패턴으로 다 돼 있거든요. 이 부분만 이렇게 된 상품이고, 근데 이 상품을 선택을 하시면 현대 순정 피피에프를 선택을 하시면 전조등이 안 들어가요. 이 전조등, 이 부위에 피피에프 패턴이 안 들어가거든요. 시공이 안 되어 있어요. 추가적으로 이 두 개 상하 좌우 양쪽 다 시공을 해드렸고, 도어 엣지 여기 시공 안 들어가요. 뭐 제 입장에서는 서비스를 더 해드리고 싶, 이, 해드리고 싶은 그 마음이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하이 글로시 이 부위를 도어 하이 글로시 세 개, 이렇게 세 부위를 추가적으로 다른 부위가 시공이 돼 있기 때문에 이걸 서비스로 해서 시공을 해드렸어요. 그리고 뒤쪽 이 순정 피피에프 패턴이 어디에 시공되어 있냐면 이쪽 부위 이렇게, 여기는 측면 센서 부위죠. 지금 다 피피에프 필름이 다 파여 있어요. 그리고 이쪽 하단, 이쪽 하단, 그리고 이쪽 패턴, 그 다음에 뒤쪽 휠하우스 이 부위, 이렇게 패턴으로 지금 조각조각 나서 피피에프 필름이 시공이 돼요. 이게 일체형으로 통으로 시공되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차량 매뉴얼에도 이런 게 정확히 나와 있지 않아요. 차량 그 계약할 때 보면 카탈로그 피피에프 이런 카탈로그 보시면요, 통으로 되게끔 하는 그런 표현이 오해할 수 있는데 피피에프 필름이 통으로 된다는 그런 오해를 좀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실상 차량을 출고해서 보면 피피에프 필름이 다 조각조각 군데군데 부분적으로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. 이 점 유념해서 나중에 피피에프에 대해서 오해가 없으시면 하는 그런 생각에 한번 영상 촬영해 봅니다. 그리고 지브이칠십 같은 경우는 전면 유리 브이케이 시리즈 할 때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. 좀 신경을 좀 많이 써줘야 돼요. 안 그러면 자칫 잘못하면 필름에 크랙이 가거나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신경을 좀 써줘야 되고요. 크랙이라는 게 어떻게 나는지 어떤 모양인지 한번 영상으로 남겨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이 히팅 건을 이용해서 온도는 한 사백 도로 해서 잠깐 한번 이 필름에 열기를 가해 볼게요. 자, 히팅 건의 온도는 사백 도. 이제 지져볼게요. 이렇게 뭐 일 분도 안 되게 잠깐 지졌거든요. 빗살무늬처럼 위아래로 이런 줄무늬 보이시죠? 이게 필름이 깨진 현상, 크랙이라는 거예요. 이 브이쿨에는 귀금속, 금, 은, 인듐산화물 이런 귀금속 코팅층, 이 층이 열 겹으로 되어 있거든요. 이 층이 깨진 현상이 크랙. 이 현상이 없이 시공을 깔끔하게 해야만 완벽한 시공이라고 보시면 돼요. 실내에서 보는 이런 브이케이 시인성, 고객분이 이십이 년도에 이 지브이칠십에 브이케이 시리즈와 K 시리즈를 사용해 보셨으니까 이번 차량에도 동일하게 필름을 선택을 해주셨거든요. 근데 이 시인성하고 기능성은 전세계 어떤 필름들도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 측면 유리도 시공이 끝난 직후 바로바로 내리고 올리고 운전자가 사용할 수 있도록 작업을 다 진행을 해놨고요. 뭐 반대편도 동일하십니다. 반대편도 이렇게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shaving line이라고 유리 끝라인과 필름 끝라인이 딱 들어맞도록 하는 이거 시공 방법인데, 이렇게 다 시공을 지-, 진행을 해놨고요. 그리고 유리에 유분기가 있어요. 이 썬팅 작업을 들어가기 전에 전체 유리 유분 제거를 해주고 작업을 진행을 해줘야 되거든요. 그런 유분 제거하는 작업도 제가 작업 중간중간 찍어 놓은 게 있어요. 그 영상 편집할 때 제가 유분 제거하는 거랑 뭐 이렇게 마스킹하고 하는 거 한번 또 첨부를 할 테니까 한번 또 살펴봐 주시고요. 지브이칠십 기존 모델, 전 이십이 년도에 구매한 지브이칠십은 고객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어머님을 들으셨대. 어머님을 들으시고 본인은 삼 점 오 이 페리 버전으로 새롭게 구매를 하셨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뭐 차량을 보시면 실내에 이렇게 보이시죠? 세로로 길게 클러스터 이쪽 모니터하고 에이브이 모니터가 일체형으로 되면서 차량 실내가 많이 고급화가 된 것 같아요. 예전에는 보시면 이 가운데 이렇게 하나 모니터가 있었잖아요. 그리고 계기판 클러스터도 분리가 돼 있었고, 근데 이렇게 일체형으로 많이 지금 요즘에 현대 기아차들이 다 이런 추세로 변하고 있는데, 살짝 아쉬운 게 이 모니터 높이 사이즈가 한 이 정도까지만 더, 한 대략 한 삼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만 더 올라왔으면 시인성이든 여러가지 화면들을 한눈에 좀 편하게 볼 수 있지 않았을까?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, 그래도 이렇게 일체형으로 모니터를 만들어 놓으니까 차량 내장재가 많이 고급지게 보이기도 하고요. 기존의 이 패턴 지브이칠십만의 이런 모양들, 디자인들, 뭐 도어 디자인들 다 그대로 유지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보강된 게 이렇게 ambient, ambient가 전 차량 전체적으로 도어든 이런 대시보드 공간이든 보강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이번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되면서. 그리고 포인트로 보시면 역시 풀옵션답게 안전벨트 색상도 변경되어 있고, 시트가 제가 지금 앉아있지만 역시 제네시스 라인인가 그런지 몰라도요, 시트가 착좌감 이런 게 많이 좋습니다. 몸에 착 붙어있고 이쪽 이런 허벅지 라인까지 시트가 다 지금 돌출돼서 다 감싸주거든요. 받쳐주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장거리 운전을 하더라도 매우 좀 편하게 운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. 그리고 제네시스 이런 차량들은 차량을 뜯어보면요, 내장재 이런 마감을 잘 해놓거든요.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쪽 부위에서 이런 내장재 마감이 잘 돼 있어요. 수입차 같은 경우 비엠이든 뭐 벤츠든 아우디든 이런 차량들 보면요, 풍절음을 줄이기 위해서 이런 부위까지 고무 몰딩 마감을 다 해놔요. 네, 제네시스 이 차량들도 그런 걸 아주 잘 따라 해놓은 것 같아요. 페이스 GV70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뒷모습이 바뀐 게 몇 가지가 있지만 제 눈에는 제일 크게 들어온 게 이쪽 turn signal, 이 깜빡이죠. 이 깜빡이 위치가 예전에는 이쪽 하단이었거든요. 이 뒷차량이 이 차량에 좀 가까이 붙어버리면 이 깜빡이 신호가 잘 안 보였어요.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개선이 됐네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테일 램프 라인이 깜빡이랑 같이 일체형으로 길게 되다 보니까 조금 더 있어 보이고 럭셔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이 깜빡이가 마음에 드네. GV70 페이스리프트 모델 고객분께서 한 두 시 정도 오시기로 하셨거든요. 오시면 보증서 발행해 드리고 간단한 설명 드린 다음에 차량 안전하게 출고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차량이 뭐 조금씩 바뀌었는데 그래도 제 기준에는 저희 와이프, 여성분들이 이 차를 타면 저는 매우 예쁘게 보이더라고요. 네, 저 돈만 좀 많이 있으면 와이프한테 한 대 사주고 싶어요. 고객분이 하시는 말씀인데 차 가격이 풀옵션 하니까 팔천이 좀 넘는다고 그렇게 이야기 하시더라고요. 취등록한다 그러면 한 팔천 중후반 나오겠죠. 일단은 차량 안전하게 출고하고 GV70 페이스리프트 모델 영상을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